여러분, 혹시 극우, 극좌 이런 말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뭔가 엄청 정치적인 용어 같고 왠지 모르게 머리 아파지는 느낌인데요. 오늘 이 극우, 극좌가 뭔지, 그리고 뭐가 좋고 뭐가 나쁜 건지 아주 쉽고 재밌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극우와 극좌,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복잡하게 느껴지는 걸까요? 간단하게 말해서 극우는 우리가 최고를 외치는 사람들이고 극좌는 세상을 뒤집어 엎자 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히 볼까요? 극우는요, 전통, 국가, 민족 이런 가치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해요. 쉽게 말해 우리나라 짱, 우리 민족 짱, 이런 마인드죠. 변화보다는 현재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강하고요. 긍정적인 면도 있어요. 국가를 굳건하게 만들고 전통을 지키는 데 기여할 수 있죠. 하지만 지나치면 문제가 생겨요. 다른 문화를 배척하거나 소수자를 억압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거든요. 마치 우리만 옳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것처럼요. 반대로 극좌는요, 평등, 혁신, 변화를 중요하게 생각해요. 지금의 불평등한 세상을 뒤집고 모두가 똑같이 잘 사는 세상을 꿈꾸는 거죠. 급진적인 변화를 추구하고요. 장점은요, 사회의 불평등을 해소하고 약자를 보호하려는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너무 과하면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거나 혼란을 초래할 수도 있어요. 마치 모두 똑같이 해 하면서 개성을 억누르는 것처럼요. 자, 그럼 극우와 극좌의 장단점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극우의 좋은 점 국가의 안정, 전통 문화의 보존. 극우의 나쁜 점 배타적인 태도, 소수자 차별. 극좌의 좋은 점 사회정의 실현, 약자 보호. 극좌의 나쁜 점 개인의 자유 침해, 과도한 규제. 물론 극우와 극좌는 극단적인 예시일 뿐이고요. 현실 정치에서는 다양한 스펙트럼이 존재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든 서로 존중하고 대화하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거겠죠. 오늘 극우와 극좌에 대해 조금이나마 이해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주제로 만나요. 안녕!